안녕하세요. 저는 CJ 도너스캠프 요리 잘하는 집에서 동아리 장을 맡은 신승호라고 합니다. 저는 동아리 장으로서 요리팀의 분위기를 활기차게 만드는 그러한 역할을 했습니다.
저는 레시피를 구상했습니다.
제가 쇼케이스에서 맡은 역할은 디저트 보조였습니다.
발주된 재료를 정리하고 보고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저는 요리 잘하는 집에서 설거지와 같은 정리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에서 만든 요리의 주제는 아으 동동다리입니다. 요즘 식탁을 보면 계절 음식의 풍습이 많이 사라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의미를 담은 식탁을 표현하기 위해 겨울 동자를 써서 아으 동동다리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번 활동을 하면서 저희 동아리원들과 멘토분들이랑 친해져서 너무 좋았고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화는 아무래도 줌에서 떠나서 처음으로 이제 대면으로 만나서 실습할 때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멘토분들처럼 멘토로 참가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멘토분들이 저희에게 많은 도움을 주신 것 같아서 저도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보고 싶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10년 뒤 승호야,
안녕.
안녕, 오영아. 안녕, 민소야.
너는 지금쯤 백종원 같은 프랜차이즈 500개를 운영하고 있겠지? 자만하지 말고 끝까지 열심히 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열심히 하자. 화이팅!
나는 지금 고3인데 너는 수능도 끝나고 대학도 졸업해서 정말 부럽다. 와.
10년 뒤 나에게 무슨 일이든 성실하게 임하고 자신감을 갖고 일을 했으면 좋겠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10년 후에는 너가 어떤 모습일지는 모르겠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고 있었으면 좋겠어. 안녕.
10년 뒤에는 너가 조금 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수고해줘서 고마워. 안녕. 안녕하세요, 멘토님. 1년 동안 저희를 멘토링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때문에 중간중간에 힘드신 일 많으셨을 텐데 정말 수고하셨어요. 선생님들 덕분에 저희 레시피가 조금 더 멋지게 완성되고 쇼케이스도 원활하게 진행되었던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요리 잘하는 집 멘티들 안녕!
안녕.
멘티 선생님들이에요. 우리가 한 5개월 동안 쇼케이스를 향해 달려왔는데 지금 무사히 너무 잘 끝났고 올 한 해도 여러분들 앞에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네, 그동안 너무 수고 많았고요. 여러분 앞으로 어떤 조언이 필요하거나 멘토들이 정말 필요할 때 저희들한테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수고 많았어요.